아니다 아니다 하지만 증시 거품 터집니다. 제가 물음표도 안 붙였어요. 증시 거품이 터진다고 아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느냐? 물론 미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역대 주요 셧다운 기간 말입니다. 미국은요, 지금 연방정부가 일시 정지돼 있어요. 근데 그 기간이 벌써 40일째입니다. 2018년 35일을 넘어섰어요. 이제 40일째가 됐어요. 자, 2018년에 35일이 될 때 말입니다. 예, 4분기 GDP 국내 총생산이에요. 마이너스 0.1%포인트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2019년 그 다음 해죠. 1분기에 GDP가 마이너스 0.2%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실제로 합쳐보면 0.3%포인트가 떨어졌다는 이야기잖아요. 자, 그러면 2025년은 지금 40일째예요. 앞으로도 더 갈 가능성이 많아요. 민주당이 타협안을 내놨어요. 오바마 케어를 1년만 일단 연장하자. 이렇게 타협안을 내놨지만 트럼프 대통령 아니야. 이거 오바마 케어 없애야 돼. 현금 주는 거 없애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계속 버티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셧다운은 길 수밖에 없습니다. 더 길어져서 미국 경제의 성장률이 저는 망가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 주식시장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 실적을 대비한 주식의 가치를 평가받은 것이 주가예요. 예, 그런데 실적이 떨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니까 이거 저는 굉장히 불안하게 봅니다. 현재까지는요, 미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 안 떨어집니다. 예, 지금 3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은 아틀란타 연방준비은행의 예측치를 보면 GDP 나우가 3.9%예요. 예, 2025년 8월 1일 처음 말입니다. 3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을 예측을 할 때 2.3% 내지는 2.1%였거든요. 계속 올라갑니다. 2018년에는, 죄송합니다. 10월 18일에는 3.8%까지 올라갔고요. 10월 28일에도 3.9%까지 올라갔습니다. 성장로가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게다가 2025년 4분기 성장률은 4%까지 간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4%.
지금 11월 4일 날 4분기 미국 경제성장률을 보더라도 4%, 11월 7일 날 4분기 미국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4.0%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성장 1로다. 아니 성장 1로인데 왜 정완진이는 지금 그만큼 협박을 하느냐. 저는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결국은 이 성장률을 갉아먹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3분기는 갉아먹지 않겠지만 4분기 지금 성장률이 4.0% 전망하는데 이거 갉아먹지 않겠습니까? 갉아먹으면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저는 그거 굉장히 위험스럽게 생각합니다. 쉽게 말하면 4분기에 미국 경제성장률이 거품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거품이 경제성장률에만 끼어 있느냐? 아니에요. 지금 S&P 500 PBR 주식 순자산 비율을 보면 와, 이거 5.46%입니다. 11월 현재 5.46%. 아, 죄송합니다. 5.46배 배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총계가 100이라고 했을 때, 그죠? 이거 5배가 많다는 얘기, 5배. 5.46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이 내가 가지고 있는 총액의 주식을 그대로 제가 그대로 100억을 가지고 있는데 자산을 주식시장에서 100억 가치를 인정받으면 PBR이 1이거든요. 그런데 5.46이니까 1이 아니라 5.46이잖아요. 그만큼 많이 많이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너무 많지 않나요? 지금 1999년에 5.05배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굉장히 저는 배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버핏지수라고 하죠. 버핏지수는 명목 GDP니까 올해 한나라 국민이 송산하는 총액 대비 주식시장의 시총 비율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한나라 국민이 송산한 총액이 100이라고 하면 이게 주식시장에서 평가받는 것도 100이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아니에요. 지금 주식시장에서 평가받는 것은 220.2%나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배가 넘게 평가받고 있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해서 내가 일할 수 있는 그 총액은 100인데 나를 평가해 주는 사람들은 220.2를 평가해 준다는 건 이거는 너무 높은 거 아닌가요? 저는 그래서 시장의 위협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거품이 터져서 시장이 아수라장 되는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러나 시장을 계속 쳐다보면요, 불안한 기운이 굉장히 크고요. 특히 말입니다. 그런 지표들이 이제는 쑥쑥 튀어나옵니다.
S&P 500이 지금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갔잖아요. 이것을 보면 진짜 무섭다 하는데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말입니다. 예, 미국의 챌린지 해고자 지수를 보면 2025년 10월이 15만 3천 명이에요. 10월에 해고된 사람이. 전을 대비하면 183%가 늘었고요. 전년 대비하면 175%가 늘었습니다. 10월 기준으로 하면요, 22년 만에 최고치예요. 22년. 그러니까 2003년 10월에 17만 2천 명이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10월 기준으로는 지금 해고자가 가장 많다는 이야기예요. 미국 같은 경우는 회계연도가 10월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10월부터, 그죠? 예. 보통 9월에 회계연도가 끝나고 2026년에 회계연도가 10월에 시작해요. 그런데 10월은 일반적으로 회계연도 시작점이니까 해고보다는 오히려 고용이 더 많거든요. 그런데 해고가 많았다는 이야기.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 시장에 불안한 지표가 하나씩 하나씩 지금 나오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불안감이 저는 커질 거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말입니다. 해고자 수가 주는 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AI가 도입이 되니까 AI 때문에 해고자가 줄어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해고자들이 늘어난다? 아닙니다. 제가 봐서는 AI 핑계를 대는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 챗GPT 같은 경우 있잖아요. 오픈 AI. 여기는요, 매출은 늘어난다고 하는데 비용은 더 많이 늘어요. 그래서 적자가 더 커요. 이 말은 AI가 그만큼 말입니다. 기업에 투자를 많이 부른다는 뜻이잖아요. 비용을 많이 써야 된다는 뜻이잖아요. 이것은요, 기업의 실적에 악영향이에요. 계속 악영향을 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고자 수가 많이 일어나는 것은 결국 경기 침체가 될 거라고 가정을 하고 AI를 도입했으니까 해고를 많이 한다 이렇게 핑계를 삼는 것은 아닐까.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도 합니다. 때문에 여러분 시장 진짜 지독하게 보고 시장을 접근해야 되겠다. 그 말씀 오늘도 드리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요, 상투를 잡을 수도 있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요. 지금 주가가 사상 최고치, 사상 최고치에서 계속 머물고 있다는 거, 그거 한 번씩 생각을 하고 시장을 들여다봐야 된다. 그 말씀 진짜로 강조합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 시장에 거품이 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굉장히 큰 화두예요. 기본적으로 연방정부 셧다운이 40일째예요. 당연히 거품이 저는 껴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문을 닫았는데 성장률이 늘어날 일이 없잖아요. 지금 성장률 지표, 전망 지표가 나오는데 4% 성장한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일까요? 제대로 현실을 반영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현실을 반영하는 것을 보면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해고자가 10만 3천 명이 확정이 됐습니다. 10월 달에. 22년 만에 최고치예요. 그만큼 해고자가 늘어났다는 것은 경제가 나쁘다, 기업의 실적이 어려워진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면 증권시장의 거품은요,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때문에 투자!